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2022년 10월 6일 방송된 KBS ETV 연중 플러스에서는 제27회 부산국제영화제 BIFF에 참석한 정일우와의 게릴라 데이트 코너가 방송되었습니다. 해당 방송에서 정일우가 죽을 뻔했던 투병 생활을 고백하면서 다시 화제를 모았습니다. 정일우는 1987년생으로 올해 36살입니다. 그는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 이하 하이킥으로 국민적 사랑을 받은 바 있습니다. 정일우는 여러 일들을 겪고 나서 30대는 쉬지 않고 일을 하자는 결심을 했다고 하는데요. 경험이 쌓이면서 제법 여유로워진 정일우는 40대 때는 좀 더 좋은 배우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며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하이킥 이후 꾸준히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사극에 도전하고 캐릭터의 변주를 시도하며 작품 선택에 신중을 기했습니다. 그러다 27살 정일우는 뇌동맥류를 진단받았습니다. 뇌동맥류는 뇌혈관 벽이 부풀어 혈관 외부로 비정상적인 공간, 꽈리를 형성하는 병입니다. 정일우는 그 당시 27살 어린 나이였는데 의사 선생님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무서운 병이라고 하더라 고 말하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어릴 때부터 동네 친구였던 정일우와 이민호는 지난 2006년 8월 함께 여행을 가다 대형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당시 음주운전 차량이 중앙선을 넘어 정일우와 이민호가 타고 있던 차량을 정면으로 들이받은 것. 당시 이 사고로 가해 차량 운전자와 동승자가 사망했고 이민호는 오른쪽 허벅지뼈가 부러지고 발목뼈는 으스러졌으며 오른쪽 무릎 연골도 찢어지는 등 전치 7개월의 중상을 입어 한 달 반 동안 침대에서 꼼짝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일우는 당시 사고로 뇌진탕과 뇌출혈, 부분 기억상실 증세를 보였지만 이민호에 비해 부상이 가벼웠고 그 해 거침없이 하이킥에 출연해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정일우는 2013년께부터 잦은 두통이 있어 정밀검사를 받았고 뇌동맥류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이민호도 공익 판정을 받았고 둘 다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했습니다. 특히 정일우의 경우 뇌동맥류는 극심한 두통 등으로 재검 요청 시 군 면제 사유가 될 수 있지만 재검 요청을 하지 않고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했습니다. 뇌동맥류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병역 판정 검사 5급, 즉 전시근로역 사유, 병역 면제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정일우 군대 면제이기 때문에 가지 않아도 됐지만 훈련을 마치고 사회복무요원 역시도 직무교육에서 모범요원으로 선정되어 표창을 받았다고 합니다. 정일우는 2019년 1월 제대 후 복귀작이었던 SBS 드라마 해치 기자간담회에서 이런 사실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당시 정일우는 뇌동맥류는 면제 사유지만 군 복무는 국민의 의무니까 많은 고민 끝에 대체 복무를 했다며 대체 복무 후 애국심과 자긍심이 많아졌습니다. 좀 더 떳떳하게 배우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두려움 안고 살아. 정일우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뇌동맥류를 안고 살면서 불안함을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그는 한 인터뷰를 통해 지금도 뇌동맥류 추적 검사를 하고 있다. 액션을 하거나 뛰면 두통이 와서 조금 걱정이긴 하다. 길 걷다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고 죽음은 언제 다가올지 모르는데 두려워하고 그것만 부여잡고 살 수는 없다. 이런다고 달라지는 게 없는데 조심하면 되지 않나 아쉽더라. 아프고 나서 한 달 정도 집 밖에 안 나갔다. 2년 가까이 작품이 안 들어올 때도 있었기에 간절함을 안다. 이 작품 안 되면 어쩔까. 걱정하기보다 캐릭터를 어떻게 잘 소화할까 에 좀 더 포커스를 맞췄다. 찾아줘서 감사하고 열일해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라며 자신의 깨달은 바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정일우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뇌동맥류 당시 우울증을 앓았던 것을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는 20대 초반부터 가고 싶었던 순례길을 다녀왔다. 순례길에선 너무 힘드니까 아무 생각이 들지 않더라. 또 배우 정일우가 아닌 그날의 정일우로 돌아가서 여행자들과 편하게 지내다 보니 배우로서의 중압감을 많이 내려놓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정일우는 예전에는 조급함, 불안감이 많았는데 다녀와서는 현실을 즐기게 됐다. 지금도 충분히 감사하다는 걸 생각하는 계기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요즘엔 인생에서 선택을 하게 될 때 나 자신과 타협하지 말자는 생각을 많이 한다는 인생관도 밝혔습니다. 뇌동맥류는 뇌에 피를 공급하는 동맥 혈관이 약해져 풍선이나 꽈리처럼 부풀어 오른 상태를 말합니다. 정일우를 옥죄어온 뇌동맥류는 전체 인구의 1% 정도에서 발견되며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뇌동맥류로 병원을 찾은 환자가 2015년 5만 8,541명에서 2019년 11만 5,640명으로 최근 5년 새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중년 이상에서 주로 생기며 환자의 50% 정도가 40에서 60대 여성입니다.
정일우뿐만 아니라 배우 윤계상도 뇌동맥류 치료를 받은 사연이 보도된 바 있습니다. 방송인 조세호, 배우 안재욱, 가수 김돈규도 뇌동맥류를 앓았거나 치료 중입니다. 2021년 1월 뇌동맥류 수술을 받은 프로야구 선수 민병헌도 치료에 전념하기 위해 최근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뇌동맥류는 혈액 압력에 의해 언제 터질지 몰라 머릿속 시한폭탄으로 불립니다. 이처럼 20에서 40대에도 적지 않게 발생합니다. 뇌동맥류가 갑자기 터지면 뇌와 척수 사이에 거미줄처럼 생긴 공간, 지주막 아래에 혈액이 스며들게 됩니다. 지주막 하출혈이 되면 30에서 50%가 목숨을 잃습니다. 하지만 뇌동맥류가 파열되기 전까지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주로 편두통, 긴장성 두통, 어지럼증 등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가 검사 과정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간혹 뇌동맥류가 파열되기 전에도 전조 증상이 생길 경우가 있습니다. 뒷목이 뻣뻣해지는 경부, 강직, 의식 저하, 극심한 두통, 오심, 구토, 사시, 복시, 복시사물이 이중으로 보이는 현상, 안검하수, 윗눈꺼풀이 늘어지는 현상 등입니다. 이 같은 전조 증상이 나타나면 뇌동맥류 파열에 의한 뇌출혈을 의심할 수 있어서 최대한 빨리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뇌동맥류를 정확히 진단하려면 컴퓨터 단층 촬영 혈관 영상 CTA이나 자기공명 혈관 영상 MRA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최종일 고려대 안산병원 신경외과 교수는 MRA 검사로 뇌동맥류를 95%를 잡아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뇌동맥류가 왜 발생하는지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혈관 염증과 손상, 유전적 혈관벽 문제, 뇌동맥 기형 모야모야병, 고혈압, 흡연, 마약류 사용 등이 위험 요인으로 추측됩니다. 직계가족 중 2명 이상에게서 뇌동맥류가 발견되면 자각 증상이 없어도 조기 검사가 필요합니다. 한편 정일우는 1987년생으로 올해 한국 나이 36세입니다. 그는 2006년 MBC 드라마 거침없이 하이킥의 이윤호 역을 통해 데뷔했으며 이후 돌아온 일쯤에 아가씨를 부탁해 해를 품은 달 보쌈 운명을 훔치다 등의 드라마에 출연하며 연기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